내 인생 5년 후, 지은이 하우석. 여러분은 혹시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본 적 있으신가요? 5년 후 나는 어떤 모습일까? 지금은 너무 당연하게 흘러가는 오늘이지만 그 하루가 모여 5해가 되고 그 시간의 끝에서 우리는 전혀 다른 인생을 만나게 됩니다. 어쩌면 지금은 사소하게 보이는 습관 하나, 오늘 내린 작은 선택 하나가 앞으로의 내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말합니다. 인생을 바꾸고 싶다면 거창한 내일을 꿈꾸기보다 오늘의 시간을 새롭게 써 내려가야 한다고. 오늘은 하우석 작가의 내 인생 5년 후를 통해 내가 원하는 미래를 어떻게 만들어갈 수 있을지, 그리고 어떤 준비가 나를 진정한 변화로 이끌 수 있을지 함께 나누어 보려 합니다. 이 책은 단순히 미래를 예측하거나 막연한 희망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가 할 수 있는 작고 구체적인 행동들을 통해 나의 5년 후를 스스로 설계하고 만들어가는 방법을 차근차근 알려줍니다. 그리고 묻습니다. 당신은 어떤 5년 후를 꿈꾸고 있습니까? 하우석 작가는 오랫동안 자기 개발과 미래 설계 분야에서 수많은 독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해온 작가입니다. 그의 글은 단순한 동기부여를 넘어서 독자 스스로 삶의 방향을 그려보고 실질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이끌어줍니다. 그는 우리가 흔히 지나쳐버리는 시간의 가치를 짚어내며 5년이라는 결코 짧지 않은 기간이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특히 내 인생 5년 후는 불확실한 시대를 살아가는 이들에게 단순히 막연한 희망을 심어주는 것이 아니라 현실 속에서 당장 실행할 수 있는 계획과 태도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하우석 작가는 삶을 단순히 흘러가는 것이 아닌 그리고 내가 주도적으로 만들어가는 하나의 작품으로 바라봅니다. 그리고 그 작품의 색과 형태는 지금 이 순간의 선택과 결단에서 비롯된다고 말합니다. 그의 메시지는 우리로 하여금 멈춰서서 현재의 나를 돌아보게 하고 앞으로 다가올 5년을 어떻게 채워야 할지 깊은 통찰을 던져줍니다. 그럼 이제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5년 후 오늘 당신은 어디에 있을 것인가? 인생을 한마디로 정의하면 무엇일까? 그건 바로 전략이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크고 작은 전략들을 세운다. 결혼을 할 때, 집을 장만할 때, 아이를 키울 때, 직장을 옮길 때, 노후 계획을 짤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전략이다. 하지만 성공하는 사람은 언제나 소수다. 이를 뒤집어 말하면 우리의 대부분이 성공하지 못하는 이유는 다음 세 가지로 요약된다. 전략을 잘못 세웠거나 전략을 실행에 옮기는데 지지부진했거나 처음부터 전략이 부재했거나. 따라서 성공 인생을 원한다면 무엇보다 먼저 전략이라는 단어가 함의한 모든 가치를 샅샅이 뒤져야 한다. 이를 위해 나는 인류 역사에 위대한 업적을 남긴 인물들로부터 가장 뛰어난 기록을 달성한 스포츠 스타에 이르기까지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성과를 낸 비즈니스맨에서부터 사법고시와 같은 최고의 시험을 통과한 전문직 종사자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갖고 있는 다양한 인생 전략에 대해 2년에 걸쳐 추적했다. 치열한 조사와 연구 끝에 마침내 나는 다음의 결론에 이르렀다. 언제나 한 발 앞서가는 사람, 수립한 목표를 반드시 달성하는 사람, 인생의 모든 꿈을 체계적으로 실현해가는 사람, 탁월한 성과를 지속 유지하는 사람에게는 한결같은 공통점이 있다. 그들은 인생을 5년 단위로 계획하고 그 5년 동안 자신의 모든 에너지를 집중한다는 것이다. 좀 더 쉽게 얘기해보자. 중학교 2학년 여학생이 있다. 그녀의 5년 후 목표는 서울대학교 합격이다. 그런데 그녀가 학교에서 치른 중간고사를 망쳤다.
그녀의 부모는 패닉 상태에 빠진다. 과외 교사를 교체하고 즐겁게 다니던 학원마저 바꾼다. 아이는 극도의 불안감에 휩싸인다. 집안 공기는 싸늘하게 변했고 아이는 마치 죄인이라도 된 듯 숨죽이며 살아간다. 다행히 기말고사에서 점수를 올리긴 했다. 과연 그녀는 서울대학교 합격이라는 최종 목표에 한 발자국 더 다가섰을까? 내가 만난 수많은 성공자들은 단연 아니라고 외친다. 서울대학교를 목표로 삼을 정도의 수준 있는 학생이라면 그깟 시험 한번 망친 것은 전혀 대수롭지 않은 일이라는 것이다. 중간고사 한 번은 서울대 입시라는 본선에서 최고의 활약을 펼치기 위한 평가전에 불과하다. 평가전에서 한 문제를 더 맞히고 덜 맞히고는 중요하지 않다. 본선 전략의 완성도를 체크하며 무엇보다 더 깊고 더 넓은 공부에 눈을 뜨는 것이 중요하다. 눈앞의 실적에 연연하는 사람은 결코 원하는 목표를 달성할 수 없다. 우리의 인생 전략도 이와 크게 다르지 않다. 단기적인 성취가 차곡차곡 쌓이다 보면 자연스럽게 장기적 목표를 완성할 수 있다는 생각은 착각일 뿐이다. 먼저 내가 달성할 수 있는 최고 중에 최고의 목표를 세워야 한다. 그리고 이 목표를 향해 가는 과정에 도사리고 있는 온갖 시련과 역경은 모두 평가전이라고 생각하고 정면 돌파해 나가야 한다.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크고 담대한 목표를 세우고 내 모든 에너지를 집중해 나갈 때 비로소 인생의 전략은 완성된다. 이 수립에서부터 완성에 이르기까지 가장 최적의 시간이 곧 5년이다. 무조건 열심히 사는 것은 결코 미덕이 될 수 없다. 열심히 사는 동시에 전략적으로 살아야 한다. 그리고 그 전략은 낮은 목표를 조준해서는 안 된다.
인생을 완전히 바꿀 만한 터닝 포인트를 만들어내는 과감한 목표에 그 초점이 맞춰져야 한다. 우리의 인생 전략이 자꾸만 실패로 끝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지금 현재 발 딛고 있는 토대를 송두리째 혁신하는 전략보다는 고작 한 뼘 앞으로 나아가는 작은 개선에 안주하기 때문에 우리는 자꾸 원점으로 회귀하고 마는 것이다. 결국 시기에 대리가 됐지만 5년 후 A는 사내 스타트업의 이사가 되어 모 회사의 두둑한 지원하에 독립을 준비하고 있는 반면 B는 만년 대리 신세다. 과감한 목표에 도전한 자와 작은 개선에 만족한 자의 격차는 이만큼 크다. 지금도 늦지 않았다. 지금부터 5년 후의 모습을 마음껏 그려보라. 그 수많은 그림들 속에서 당신이 가장 간절하게 원하는 모습이 무엇인지 선택해보라. 그리고 오늘부터 그 모습을 얻기까지의 전략을 짜라. 5년 후 인생의 모든 것이 달라지는 프로젝트를 출범시켜라. 미켈란젤로는 인류 최고의 걸작으로 손꼽히는 시스티나 성당 벽화를 완성하는 데 5년이 걸렸다. 세익스피어가 인류 불멸의 문학작품을 평가받는 4대 비극을 완성하는 데도 5년이 걸렸다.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하기까지도 5년이 걸렸다. 김연아가 시니어 대회 첫 우승에서부터 올림픽 금메달을 목에 걸기까지도 5년이 걸렸다. 창업 후 성공적으로 시장에 진입한 기업들은 모두 5년을 버틴 결과였다. 5년은 260주, 1825일, 43,800시간, 262만 8천 분이다. 지금 당신 앞에 황금 같은 시간이 선물로 주어져 있다. 이 선물을 받고 싶은가? 그렇다면 다음의 질문을 가슴에 간직하고 이 책을 읽어 나가라. 5년 후 오늘 당신은 어디에 있을 것인가? 5년 후 오늘 당신은 어떤 사람들과 함께 있을 것인가? 5년 후 오늘 당신은 무엇을 하고 있을 것인가? 오바마 대통령은 이렇게 말했다.
당신의 인생을 돈벌이에만 쏟아붓는 것은 야망의 빈곤을 나타낼 뿐이다. 당신 자신에게 너무나 하찮은 것만을 요구하는 꼴이다. 당신이 현재의 당신을 뛰어넘는 큰 뜻을 펼치고자 할 때에야 비로소 진정한 당신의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다. 그는 흑인 혼혈아로서 미국의 비주류이자 이방인 취급을 당하며 살았다. 그에게 따뜻한 조국이란 없었고 친밀한 사회 또한 부재했다. 청소년기에는 농구장 구석에서 마약을 친구들과 나누곤 했다. 그 친구들 가운데 오바마와 가장 많은 대화를 나누고 뜻을 같이 했던 친구가 있다. 그의 이름은 레이. 그로부터 수십 년이 지난 오늘날 오바마는 글로벌 리더로 성장했고 레이는 노숙자의 삶을 살고 있다. 왜 이처럼 극명한 차이가 생겨난 것일까? 이유는 간단하다. 오바마는 뒷골목을 벗어나 큰 길을 나왔고 레이는 계속 뒷골목에 머물러 있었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오바마는 어떻게 뒷골목을 벗어날 수 있었을까? 그는 말한다. 가슴이 기뻐하는 일을 했기 때문이다. 마약보다 방황과 일탈보다 오바마에게 더 짜릿한 전율을 준 것은 가슴이 기뻐하는 일이었다. 그는 다시 이렇게 말한다. 다른 사람이 가져오는 변화나 더 좋은 시기를 기다리기만 하면 결국 변화는 오지 않을 것이다. 우리 자신이 바로 우리가 기다리던 사람이다. 우리 자신이 바로 우리가 찾는 변화다. 가슴이 기뻐하는 일을 하게 되면 우리의 자존감은 한껏 높아진다. 다시 말해 우리 자신의 판단과 철학이 인생에서 부딪히는 크고 작은 문제의 가장 좋은 해결책이 된다. 우리의 인생이 우리 자신을 존중해주는 것이다. 우리의 인생이 우리 자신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게 되는 것이다. 자존감이 드높은 사람들은 결코 돈과 명예에 집착하지 않는다. 언제부터인가 우리 사회에서는 얼마나 더 많은 연봉을 받느냐가 성공의 유일한 척도가 되다시피 했다. 하지만 경제적 풍요가 인생의 풍요라는 등식은 어떤 경우에도 참이 아니다. 이 명제를 지금부터 증명해보자.
30층짜리 쌍둥이 빌딩이 30m 간격을 두고 나란히 서 있다. 그리고 그 두 건물 꼭대기와 꼭대기 사이에 폭이 1m 남짓한 나무 널판지가 가로놓여 있다. 내가 당신에게 100만 원을 주면 당신은 이 다리를 건너갈 수 있겠는가? 100만 원에 목숨을 걸 수는 없는 노릇이니 당신은 분명 고개를 가로저을 것이다. 그럼 1억이라면 건너겠는가? 작지 않은 돈이지만 여전히 당신은 건널 마음이 없을 것이다. 그렇다면 20억을 주겠다. 건너겠는가? 20억이라면 한국 사회에서 매우 큰 돈이다. 뭔가 인생 역전을 노려볼 만한 금액이다. 극도의 고소공포증이 없는 한 당신은 진지하게 고민할 것이다. 인생의 벼랑 끝에 몰려있는 상황이라면 당신은 심호흡을 하고 첫발을 내디딜지도 모른다. 여기서 질문을 바꿔보자. 널빤지 저쪽에서 당신의 3살배기 아들이 당신을 발견하고는 까르르 웃으며 아장아장 건너오기 시작한다. 당신은 어떻게 할 것인가? 질문할 필요도 없이 당신은 아들을 구하기 위해 다리를 필사적으로 건너기 시작할 것이다. 100억을 줄 테니 건너지 말라고 해도 당신은 무조건 다리를 건너고 말 것이다. 그렇다. 돈이 인생의 최고 가치가 아니다. 억만금을 줘도 바꿀 수 없는, 돈으로는 환산할 수 없는 깊은 가치들이 우리 인생에는 존재한다. 그것을 얻기 위한 노력에 인생을 바칠 때 우리는 위대한 성공을 열어갈 수 있다. 2011년 작고한 스티브 잡스는 위대한 성공을 일군 인물이었다. 그가 애플이라는 세계 최고의 기업을 이끌었기 때문에 위대한 것이 아니다. 그가 경제적 풍요에 만족한 평범한 성공자였다면 우리는 그의 죽음을 그처럼 애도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우리는 그가 평생에 걸쳐 돈보다 위대한 가치를 추구했다는 사실을 잘 알기 때문에 그를 추앙한다. 그는 단 한 번도 자존감을 잃지 않았던 사람이다. 자신이 가야 할 길을 정확히 알았고 결국 그 길 위에서 눈을 감았다.
가슴이 기뻐하는 일을 하기 위해 그는 한 번도 굽히지 않았고 포기를 몰랐다. 우리는 잡스처럼 살아야 한다. 어떤 일이 있어도 돈과 자존감을 맞바꾸지 마라. 역설적으로 들릴지 모르겠지만 돈에 집착하면 할수록 우리는 결코 풍요에 이르지 못한다. 풍요란 더 많은 물질을 갖는다고 해서 얻을 수 있는 게 아니다. 풍요의 상태는 자존감이 한껏 고양된 상태다. 내가 결정한 일을 나 자신이 진심으로 존중하고 따를 때 자존감은 드높아진다. 다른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아도 내가 원하는 일을 당당하게 밀고 나갈 때 자존감은 드높아진다. 우리의 5년 전략을 위대하게 만드는 것은 곧 우리의 자존감이다. 미래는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오늘 내가 내린 결심과 실천이 쌓여 다가오는 내일을 만들고 그 내일이 모여 결국 5년 후에 내 모습을 결정짓습니다. 하우석 작가는 말합니다. 미래를 기다리는 사람은 결국 같은 자리에 머무르지만 미래를 만드는 사람은 반드시 다른 곳에 서 있게 됩니다. 지금 내가 흘려보내는 하루는 다가올 시간 속에서 다시 돌아와 나에게 말을 걸 것입니다. 그날의 선택 덕분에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다고. 그러니 오늘의 나는 내 인생 5년 후를 향한 가장 중요한 출발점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5해 뒤의 자신을 꿈꾸고 계신가요? 그 미래가 더 선명하고 더 의미 있게 다가올 수 있도록 지금 이 순간부터 조금 더 용기 내고 조금 더 성실하게 조금 더 열정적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5해 후 인생의 작은 불빛이 되기를 소망하며 여러분의 미래가 지금보다 더욱 빛나길 응원합니다.